안과 김동현 교수 연구팀이 군날개의 발병 원인을 세계 최초로 규명하고 새로운 진단 바이오마커를 제시했습니다. 심장혈관 흉부외과가 개심술 연 이백 례를 최초로 달성하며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간호부가 임상간호 연구논문 결과 발표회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과 독립기념관이 소아청소년 환자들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연명의료호스피스센터에서 자원봉사활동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삼월 헤드라인입니다. 안과 김동현 교수 연구팀이 군날개의 발병 원인을 세계 최초로 규명하고 새로운 진단 바이오마커를 제시했습니다. 연구팀은 후성 유전학적 분석을 통해 군날개 환자에서 에이치 쓰리 케이 나인 메틸 쓰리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한 걸 확인했습니다. 군날개가 단순한 안구 질환이 아니라 다양한 전신 질환과도 연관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하며 향후 조기 진단과 치료 전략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심장혈관 흉부외과가 개심술 연 이백 례를 최초로 달성하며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성과는 여러 진료과와 의료진의 유기적인 협력 덕분에 가능했으며 앞으로 연 이백오십 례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심혈관 질환 긴급 대응 체계를 갖춘 안암병원은 중증 심장질환 치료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간호부가 임상간호 연구논문 결과 발표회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연구팀들은 병동 간호사의 팀워크 유형, 중환자실 환자의 섬망 아형별 위험 요인, 고위험 임부의 모유수유 교육 효과 등 다양한 주제를 발표하며 실무 적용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앞으로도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한 지원을 확대하고 간호 실무 발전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과 독립기념관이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소아청소년 환자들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소아청소년 환자들의 눈높이에 맞춘 독립운동 역사교육과 체험형 활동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연명의료호스피스센터가 호스피스 자원봉사활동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열두 명의 호스피스 봉사자들은 삼월부터 활동을 시작하며 말기 환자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위장관외과 민재석 교수가 대한종양외과학회 국제학술대회에서 최우수 포스터 발표상을 수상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이윤 교수는 대한비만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우수구연상을 받았습니다. 영상의학과 이강민 방사선사는 의료진 의료기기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간호부 중앙공급실 유윤영 책임간호사는 병원 중앙공급간호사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캠페인 활동 우수상을 받았습니다.